팔 학년이 되었어. 이제 건강, 평상시 이제 건강하다가 어느 날 또 아프고 그러면은 왕눈이를 찾아가니까 이렇게 하시, 하시는데 그 놈의 왕눈이가 지금 기어 들어가서 안 나오니. 어? 자, 그래서 이분 이제 유튜브 보고서 길음동에서 이렇게 오신 거야.
네.
오시는데 어, 제일 쉬운 게 먼저 이 사모, 지금 현재 이 사모님이 여기 안쪽이 이건
안쪽.
예, 예, 뭐.
뭐지? 보호대 있네. 빼세요, 보호대. 보호대 하면 안 돼요. 보호대 하면 보호되지 않아요. 혈을 안 통하게 막아버리기 때문에 빼는 게 좋아요. 빼는 게 좋습니다.
아, 나올 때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거 안 하면 안 그래도 자, 더 힘이 없어가지고
힘이 없어갖고 그러면은 자, 그냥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태충이라는데, 응?
네.
아까 설명 다 드렸어요. 그 다음에 태백이라는데 이거 어디인지 찾는 법만 배우면 돼.
대충 태백.
그래서 이분은 지금 양쪽이 불편하니까 양쪽에 다 발에다가 먼저 이렇게 태백해주고 그 다음에 태충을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고 걷는 거야. 이렇게 해놓고 걷는 거야. 그러면 태충 태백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태충 태백과 짝은 내관이란다. 내관. 다시 태충 태백하고 짝이 내관이라는 것이야. 내관. 이렇게 해보세요.
네.
그렇지. 내관. 자, 요렇게 내관. 요렇게 여기 만져, 이 손으로 여기 만지고 여기 만져주는 거야. 그럼 만져주세요. 그러면은 어지간한 통증은 허리, 무릎 통증은 사라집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지간한 허리, 무릎 통증은 이분은 딱 얼굴 보면은 건강해 보여요? 안 건강해 보여요?
건강해 보여요.
건강해 보이시죠?
네.
실질적으로 보이는 것만큼 건강합니다. 근데 다른 데는 말짱한데 이놈의 무릎이 좀 사고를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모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봐봐. 보호대를 하고서 혹시 내가 밖에 나가서 넘어지거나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대를 하셨는데 보호대가 절대 보호되지 않고요.
아,
혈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넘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한다면 추천하지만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저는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것보다는 태충, 태백, 내관을 관리해 주는 게 맞아. 이렇게 해놓고 이 사모님 같은 경우는 자, 늘 말씀드렸지만 발바닥에 있는 용천이라는 데가 있어. 용천이 뭐냐면은 원래 내가 타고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기운인 신장의 기운이 거기서 흘러 들어온다고 보는 거야. 이게 용솟음 쳐 올라와 가지고 어디까지 올라오냐면은 머리 끝에까지 올라와요. 발바닥에서 머리 끝에까지 올라온 데가 용천이라고 하는 곳이야. 용천. 자, 많이 하는 게 아니야. 용천 잡는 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엄지검지 잡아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자, 정중앙이 아니에요. 여기.
전 정중앙에 붙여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정중앙에 붙여도 좋아요. 근데 정중앙은 아니야. 잘 찾을 필요 없어. 대충 찾으면 돼. 그 언저리에 걸려드니까. 요렇게 하게 되면은 이양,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팔 학년이 되다 보니까는 다리에 힘이 생긴다, 빠진다.
빠지죠.
당연히, 당연히 빠지는 거야.
빠지지.
빠지는 거를 방치하고서 병원에 가가지고 내 몸 맡겨봤자 주사, 주사 놓는다고 해서 또 힘 빠진 게 돌아오나? 어린 반프로치도 없는 거야.
자, 요렇게 하게 되면은 이분이 이제 힘이 장난하게 들어와 있어. 이렇게 해서 놓고 들어오고, 아까 안쪽이 불편하다고 했었죠?
네.
가만 계셔봐. 음. 그러면은 안쪽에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안쪽에 무릎 통증이 있을 때는 어디냐면은 엄지하고 검지 발가락 사이끼리야. 근데 이분이 거짓말처럼 여기 티눈이 들어오고 있어. 음. 지금 이분은 거짓말처럼 어, 오른쪽 엄지발가락 밑에 여기에 딱 이렇게 티눈이 들어와. 이런 것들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작은 티눈이지만 얘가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잘못 관리하게 되면 시간이 흘러가면서 티눈이 커져버리거든. 저거를 어, 저런 것들이 거짓말처럼 내 무릎을 아프게 해. 그러고 봤더니 이분이 오른쪽에는, 오른쪽에는 티눈이 여기에 있어. 자, 봤더니 여기가 티눈이 지금 들어오려고 해. 자, 이분이 왜 저게 티눈이 들어오는 거냐면은, 어, 안쪽 무릎이 아프니까.
네.
안쪽이 무릎이 아프니까 엄지발가락에 힘을 줍니까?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무릎을 돌려버립니까?
세 개. 아.
이해 가시나요? 직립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안쪽 무릎이 아파. 그러니까 힘을 어떻게 줘? 바깥에 새끼발가락 쪽으로 주는 거야.
새끼발가락. 어.
이해 가시죠?
네네.
자기도 모르게 자꾸 힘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는 엄지발가락 있는 데에 있던 티눈이 어디에다가 자꾸 발을 새끼발가락 쪽으로 힘의 중심을 이동시켜 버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저걸 보면서 분명히 새끼발가락 쪽에 티눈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봤더니 정확하게 있잖아. 그러면은 이분이 정상적으로 직립보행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그러면은 오른쪽만 그런가 봤더니 또 이제 왼쪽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왼쪽을 보는 거야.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여기 어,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 이렇게 밑으로 쭉 따보니까 딱 여기 티눈이 들어오고 있어.
음.
거짓말처럼 여기 티눈이 들어오고 있어.
아이고, 자꾸 생기더라고.
그렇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분은 지금 이제 엄지발가락 쪽이, 엄지발가락 쪽이 예, 무지외반이 살짝 들어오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여기가 커지는 거야.
네.
그리고 여기다가 뭐를 붙여주자고? 납작한 거.
납작이.
납작한 걸 세 개, 딱 네 개 붙여주면 가만히 보시게 되면은 이분이 여기에 요렇게 티눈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야. 저렇게 티눈이 들어오고 있고, 이분이 자꾸 안쪽 무릎이 아프다 보니까 힘을 어디다 주고, 주게 돼? 새끼발가락 쪽으로 자꾸 힘을 주게 돼. 자, 이해 가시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그러고서 이제 발가락을 가만히 보니까, 자, 우리 사모님 왼손잡이야, 오른손잡이야?
오른손.
오른손잡이죠. 그리고 왼발잡이야, 오른발잡이야? 오른발잡이란 말이야. 오른손잡이, 오른발잡이면 그러면 오른발이 커야 돼, 왼발이 커야 돼? 내가 쓰는 쪽이 커지는 거야. 그럼 오른발이 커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얘가 훨씬 두꺼워. 지금 이분은 강력하게 지금 왼쪽 발에 무지외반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음.
되게 뚱뚱하죠? 부었다는 거야. 이해가시죠? 네. 그럼 저 붓기를 빼버려야 돼. 빼드릴까 말까? 이렇게 그냥 그러면서 이제 오른, 자 그러면서 왼쪽 발이 지금 돌아가기 시작했단 말이야. 왼쪽 발은 꼿꼿이 서 있는데 이해가시죠? 오른쪽은 꼿꼿이 서 있는데 왼쪽 발은 지금 살살 돌아 두꺼워지면서 뚱뚱해지면서 오른 왼쪽 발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자, 돌아가는 거를 다시 돌려주면 돼. 돌려주는 것이 납작이가 하는 역할이야. 납작이를 밑에다가 세 개 정도 짜라락 붙여, 세 개 정도 따로 붙이면 붓기가 빠지기 시작하면서 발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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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걸 수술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혈자리를 이용해, 이용해가지고, 왜? 혈이 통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문제니까. 이렇게 티눈 들어오고 있는 데다가 이렇게 해주게 되면 걸을 때 힘의 중심이 이동을 합니까? 안 합니까? 이동을 하지 않아. 그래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엄지발가락 쪽으로 힘이 딱 들어오면서 뭐야, 새끼발가락 쪽으로 힘이 이동을 안 하는 거야. 그러면 넘어져, 안 넘어져? 당연히 안 넘어지지. 어? 힘이 중심이 딱 잡혔는데. 같은 경우는 또 거짓말처럼 새끼발가락 쪽에 요렇게 새끼발가락 쪽에 돌덩어리처럼 지금 티눈이 들어와 있어. 돌덩어리처럼 들어와 있어. 그러면 이분은 엄지발가락 쪽에서 힘이 새끼발가락으로 이동을 했다가 이제 새끼발가락이 아프니까는 어떻게 해? 또 엄지발가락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 엄지발가락 쪽이 돼지처럼 뚱뚱해져 버린 거야. 이해 가시죠? 그러면서 이제 발가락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네. 자, 이제 원인 분석했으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되게 쉬운 거야. 여기다가 뭐를 납작이를 딱 붙여놓고 걷게 되면은 힘이 짱짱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저것도 귀찮으니까는 뭐 한 거야? 어싱 신고 그냥 막 다니는 거야. 그렇지. 자, 이제 실질적으로 그런지 안 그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기 감아놓고 하니까는 그 돌덩어리처럼 박혀 들어있던 티눈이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절대 안 아파. 그러니까 잘 걸을까 못 걸을까? 잘 걷고 잘 뛸 수 있고 힘이 짱짱하게 들어와 버리지. 진짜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진짜 그렇게 됩니다. 자, 이제는 확인을 해봐야지. 요렇게 어싱을 양말 속에다 신기 위해서 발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요렇게 해놓고 양말 속에 신고 걷게 되면은 이분이 완전히 몸이 바뀌어 버려요. 자, 한번 걸어 보시는 거야, 이제.
뒤로 돌아, 뒤로, 뒤로.
아, 어디든지 걸어요, 어디든지. 자, 힘 없던 거 어때요? 누가 이, 이분을 팔 학년이라고 그래? <laughs> 어이구, 물찬 제비처럼 뛰기. 오.
자, 사모님 이제 불편한 거 있는지 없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직도 아픈 거는 조금 있는데 많이.
아픈 건 좀 있고, 어, 그건 없애버리면 되고.
예.
자, 힘은
힘은 빵빵 들어갔네요.
짱짱하게 들어왔을 거야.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아픈 것들이 사라지기, 아, 앞으로 구겨, 힘, 아, 앞으로 휘어서.
<laughs> 이래 갖고 왔는데 어떻게 빨리 못 걸었는데.
지금 이분이 파란형이잖아. 아무리 얼굴이 고와도 몸은 좀 휘어 있었거든. 쫙 펴져 버리잖아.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더 나빠지기 전에 딱 막아버린단 말이야. 사모님 어때요? 살 것 같아요?
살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마저 통증을 없앨게. 이제 안쪽 무릎이 좀 아프게 남아있다고 했었잖아요.
예.
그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예요. 자, 그렇지. 완전히 물찬 제비야. <laughs> 오. <laughs> 자, 뛰어봐야지 무릎이 아픈 게 나오거든. 그렇지.
못 뛰었거든요.
어, 잘 걷기도 힘들었었지.
못 뛰셨어? 걷는 것도 힘들었는데.
예. 바로 되죠, 이게? 문제가 있을 때 어디가 문제인지 봐가지고 딱딱딱 처리하면 돼.
이 정도면 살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면 충분하죠. 살 것 같죠?
살 것 같아요.
정말 잘 오셨어.
살 것 같아요.
자, 이제 살 것 같으니까 앉으셔가지고 앉아보세요.
하는 것도 맘대로 못했어요. 이게 아파갖고.
오, 오, 지금은 잘 돼요, 안 돼요?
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오, 아, 왼쪽이 더 아프셨던가? 그렇지. 아까 보니까 왼쪽, 왼쪽 엄지발가락이 더 뚱뚱했잖아.
네, 왼쪽이 조금 더 아팠어요.
그리고 왼쪽에 티눈이 더 많이 들어가 있었고, 특히 새끼, 새끼발가락에는 티눈이 돌덩어리처럼 들어가 있었거든.
근데 이제 괜찮아.
네, 괜찮아졌죠, 이제? 길음동에서 여기 사 호선 한 번 타면 오니까 자주 놀러 오셔야 돼.
네.
끝! 수고하셨습니다.